어, 저희 멤버들의 각기 다른 매력과 재능이 합쳐져서 하나가 된다는 뜻입니다.
네, 그러네요. 예전에 미술 시간에 물감들 막 섞으면 블랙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매력들을 다 섞는다는 얘기군요.
네네.
그럼 리더로서 어떻게 함께하면서 멤버들이 잘 섞이는 편인 것 같아요?
저희는 너무 잘 섞여서 좀 탈이 나는 그런, 네, 너무 잘 섞이고 있어요.
네.
예.
아, 지금까지 호흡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출발에 또 오늘을 앞두고 많은 대화도 나눠봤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그 멀티테이너를 표방하는 배우들답게 굉장히 다양한 데뷔 프로젝트를 준비했더라고요. 보통은 이런 쇼케이스를 하면 음악부터 소개를 했는데 배우들답게 조금 다른 출발이 있어요. 어떤 게 있죠? 최찬희 씨가 한번 대답해 주시겠어요?
네, 더맨 최찬희입니다. 그 우선 저희가 주인공인 웹드라마 고벤져스 촬영을 마쳤고요. 십일월 십사일에 발매될 Various Colors 저희 데뷔 앨범이 준비 중이고, 또 이제 저희 더맨블랙을 모티브로 한 웹소설을 준비 중이라 시월 말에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웹드라마 그리고 앨범도 있고요. 소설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준비를 하셨는데 일단 웹드라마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어, 가수분들이 데뷔 앨범을 내듯이 배우돌이다 보니까 이 드라마를 통해서 데뷔 웹드라마를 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드라마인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우리 윤준원 씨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더맨 윤준원입니다. 어, 우선 고벤져스라는 드라마인데요. 이 퍼센트 부족한 초능력을 가진 고등학생들의 히어로물 웹드라마입니다. 어, 너무 평범하거나 또 너무 독특해서 잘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흔히 말하는 아웃사이더들이 이제 핸드폰 초능력 어플을 통해서 이제 초능력을 얻게 되면서 벌어지는 병맛 판타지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열 명이 모두 촬영을 하긴 했는데요. 어, 저는 초능력자가 아닌 악마라는 악역을 맡긴 했습니다만 다들 재밌게 촬영했으니까 즐겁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설정이 굉장히 재미있네요. 고벤져스. 그러니까 휴대폰 어플을 누르면 초능력이 생기는 건가 보죠?
네, 맞습니다.
오, 그러면 이 중에서 초능력자도 있고 준원 씨처럼 악역도 있고, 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 일단은 연기라는 게 사실 생활 속에서 많이 해본 그런 경험들 통해서 하면 좀 쉬운데 사실 이 설정 자체는 초능력자다 보니까 경험해보지 않은 일들이잖아요.